오늘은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가지성 선천적 신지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이 아닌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데, 이 성경이 아닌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꿈을 꾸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생각하는 사람, 그리고 자연을 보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공부하고 또 이론을 깨닫고 그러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도 하나님을 아는 방편이 됩니다. 예. 자연을 통해서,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아주 극히 작은 일부분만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려면, 하나님을 더 풍성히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 계시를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그 계시로부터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있는데, 만약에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계시보다 꿈을 더 의존하고 자연을 더 의존하고 내가 공부하는 거, 이론을 배우는 거, 그런 것들을 의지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게 되고 잘못하게 되면 의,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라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잘못된 하나님을 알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개혁교의학 내용을 살펴보고 있고요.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입니다. 팔십이 페이지, 개혁교의학 이 권 팔십이 페이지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선천적 신지식이란 인간이 직접적으로 하나님 자신에 의해 충분한 지식을 갖추었기에 더 이상 계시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좀 말이 어려운데 제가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선천적 신지식이란 인간이 직접적으로 하나님 자신에 의해 충분한 지식을 갖추었기에 더 이상 계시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에게 선천적 신지식이 있는데, 즉 우리 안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데, 그것만 가지고 있으면 충분한 지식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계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계시를 우리가 받아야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지, 우리 안에 있는 선천적 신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걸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어제 하나님의 불가해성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해성을 가지신 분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다. 여러분, 하나님은 신비로운 존재예요. 우리가 모든 걸 다 알 수 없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그 삼위일체를 우리가 인식적으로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가지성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만큼 우리가 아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불가해성을 가지셨지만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만큼은 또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것을 바로 계시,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려주시는 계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방식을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선천적 신지식이라는 게 있고 획득된 신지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선천적 신지식은 내 안에, 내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 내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 철학에서는 본유관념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안에 있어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내가 발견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획득된 신지식은 뭡니까? 내 밖에서, 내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밖에서 내가 얻어서 획득해서 얻게 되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야 하느냐? 획득된 신지식을 가지고, 그러니까 계시의 말씀을, 내 밖에 있는 계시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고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 바른 방식이에요. 내 안에 있는, 내 마음 안에 있는, 내 속 안에 있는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보겠다? 이거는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할 수는 있겠지만 완전한 하나님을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수행을 통해 하나님을 알려고 합니다. 수행. 아, 내가 열심히 고행을 하면 하나님을 알 수 있겠지? 그래서 가부좌를 틀고 매일마다 수행을 합니다. 하나님을 내가 알, 알기 원합니다. 수행을 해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성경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계시를 통하지 않고 수행으로, 나는 수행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합니다. 어떻게 될까요? 내 안에서, 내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내 안에 선천적 신지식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내가 알 수 있고 발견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가나안 성도들의 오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나안 성도들은 내가 교회 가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 말씀 듣고 확인하지 않아도 내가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여러분, 그렇게 아는 하나님은 완전하지 않다. 바르지 않다. 선천적 신지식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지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지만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없다. 반드시 하나님 말씀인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발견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아주 극히 작은 일부분, 하나님 존재의 아주 극히 작은 일부분만 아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나 이미 하나님 알고 있다. 아니요. 교회도 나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고 나 이미 하나님 알고 있다. 그러니까 교회에 나갈 필요 없다. 더 이상 하나님 말씀 읽을 필요 없다. 신앙생활 할 필요 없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선천적 신지식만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아는 건 그저 극히 일부분만 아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존재를 그냥 존재하시지, 하나님 계시지, 이것만 알면 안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돼요. 과연 그분이 어떤 분이실까? 그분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 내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길 원하실까? 내가 그분을 더 깊이 알아가면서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깊이, 더 깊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자, 이십일 절 처음 부분 보세요. 하나님을 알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요, 몰라요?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이건 하나님 아는 게 아니에요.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안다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내가 압니다. 하나님 압니다. 그런데 교회도 안 나오고 신앙생활도 안 하고, 그거는 결론이 뭐냐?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 내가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내가 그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 아는 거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을 아는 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려주시는 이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 획득된 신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본유관념, 이 선천적, 내 안에 있는 선천적인 그 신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고 있다? 이거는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요, 하나님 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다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귀신도요, 예수님을 알아요. 귀신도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 앞에 벌벌 떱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인지를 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신을 알려주시는데 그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는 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필연적인 결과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말씀하시는데 그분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을 아는 것, 순종하는 것, 그렇게 이어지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자신이 만들어낸 하나님, 자신 마음속을 더 신뢰하면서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믿고 있다. 이것은 잘못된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기 저마다의 하나님을 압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이해가 저마다 달라요. 성도님들마다 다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선천적 신지식에 의존해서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어, 내 마음속에 내가 하나님을 아는 존재, 그 존재를 내가 제대로 알 수 있어, 내 마음만 의지하고 내가 선천적 신지식만 의존하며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은요, 잘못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내게 주시는가, 하나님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끊임없이 알아가려고 하는 과정 속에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이지, 내 마음으로 내 마음 안에 있는 하나님 내가 다 알고 있다, 우상숭배를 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성경 말씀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하고 하나님에 대해 대화할 때도 내 마음의 하나님을 이야기하면 안 돼요. 내 마음의 하나님이 이렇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시지 않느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가지 않으면 우리는 잘못된 하나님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전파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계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을 신뢰하면 안 돼요. 내 마음을 신뢰하면 안 돼요. 내 마음 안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완벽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하나님 끊임없이 알아갑니다. 하나님 신뢰합니다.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바르게 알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